네, 이번에는 페이크 파울을 살펴볼 텐데요. 사실 페이크 파울 하면은 사실 감이 와닿지가 않을 때가 많습니다. Flopping과 페이크 파울 다른 겁니까 혹시?
아, 예, 개념은 좀 다릅니다. 이게 이제 총칭해가지고 이제 페이크 파울이라고 그러는데, 페이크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보면은 신체 어느 부위가 일단은 파울이 있었습니다.
네.
파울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머리를 제낀다든가 아니면 팔을 만세 부른다든가 이런 동작을 이제 페이크라고 하고, flopping은 말 그대로 넘어질 준비가 이미 돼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거의 보면 두 다리를 붙이고 그 다음에 팔로다가 짚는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누울 자리를 보고 뻗는 건. 네.
페이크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심판을 일단 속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팀의 감독분들도 이제 나중에 오해를 해가지고 항의를 하게 만든다든가 팀 동료도 속이게 되고 또 더 나아가지고 팬들을 사실은 속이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좀 강력하게 근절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이제 저희도 페이크에 이제 속지 않으려고 해서 그래서 이제 사후에 해가지고선 지난 시즌에 175건이 이제 올라왔는데 그래서 이제 86건이 그래가지고서 이제 경고 내지는 벌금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네. 네. 네.
이건 정말 선수 여러분들께서 좀 하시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렇게 해서 영상을 이렇게 편집을 해놨고, 여기에 이제 등장하시는 선수 여러분들이 좀 습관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네. 네.
좀 더 이상 좀 습관을 좀 고쳐가지고 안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다가 여기서 이제 편집을 좀 해놨습니다.
네. 자, 먼저 사례를 보겠습니다. 네.
네, 보시면 이제 그 이중 동작이 나오죠.
네.
본인이 밀고 넘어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예, 외국인 선수도 마찬가지고, 아마 극명하게 이게 지금 보시면 flopping이죠.
<laughs> 네.
이게, 예, flopping.
네.
이분들이 나오죠. 이 선수 같은 경우는 거의 덤블링 하듯이.
네. 이건 연기네요. <laughs>
<laughs> 참 잡다가 혹시 놓쳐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고, 예, 퍼덕퍼덕거리기도 하고, 예.
네.
또 보시면은 본인이 팔을 잡고 넘어지면서, 예, 파울을 당하는 척 한다든가, 예, 역시 마찬가지로 아주 미세한 접촉에도 조금 아까 이 선수가 했고 또 당하게 되고 이런 경우가 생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예, 보시면 넘어지는 게 옆으로 넘어지죠.
네.
예.
사실 근데 이런 거는 너무 경기 중에 빨리빨리 일어나서 심판들도 잘 완벽하게 잡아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예, 그래서 이제 사후에, 예, 해가지고선 이제 올라오게 되면 여러 가지 절차를 거쳐서 굉장히 좀
네. 네.
철저히 검증을 하거든요. 예, 진짜로 다 파울을 당했는지, 예, 페이크인지.
네.
보시면은 슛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다른 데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사실 본인이 잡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또 점프도 뛰기도 하고.
네. 자, 그렇다면 벌금이 나가게 되는 파울은 어떤 게 어떤 게 있나요?
이건 페이크에 대해서는 팁파울하고 자체 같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그 1회 때는 경고가 나가게 되고 2회부터 이제 벌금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이 벌금은 이제 2회가 되면 20만 원이 되고 2, 3회 20만 원, 뭐 그다음에 4, 5회 그렇게 되면 이제 30만 원 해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예.
끝까지 간 선수는 없죠, 아직까지 그래도.
제일 많이 했던 선수가 이제 5회.
네, 아, 네.
예, 5회가 있습니다. 예.
아무쪼록 페이크 파울은 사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팬들을 속이는 행위이기 때문에 올 시즌 부디 또 페이크 파울 논란이 없기를 또 기대하겠습니다.